네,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원판형 휘니샤를 돌릴 수 있는 원판형 휘니샤입니다. 이제 보통 일반 국산 휘니샤나 뭐 이런 국내에서 생산되는 36인치 휘니샤는 원판을 돌리기 어렵습니다. 왜냐면 이제 감속기가 작기 때문에 감속기 고장이 빨리 납니다. 그래서 원판을 사용하실 거면 이제 이 원판형 휘니샤를 써야 됩니다. 원판을 쓰면 좋은 점은 철판 기고대나 아니 뭐 이렇게 기고대 같은 거를 사용하지 않고 바로 물때가 되면 원판을 돌려가지고 한번 뒤집어 준 다음에 바로 쌍발기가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인력이 줄겠죠. 휘니샤 작업이 줄기 때문에 바로 쌍발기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인력이 줄어듭니다. 이런 장점 때문에 요즘에 이제 원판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원판을 사용할 때는 이런 원판형 휘니샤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밑에가 지금 원판 36인치고요. 이거는 이제 원판형 휘니샤 혼다 5.5마력이 올라간 원판형 휘니샤입니다. 이제 보통 원판 전용으로 쓰려면 9마력을 올려가지고 혼다 9마력을 장착한 것도 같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제 더 넓은, 이거는 36인치지만 46인치 9마력 휘니샤도 따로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그거는 거의 이제 그 쌍발기만큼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주로 쌍발기를 못 쓰게 하는 삼성 현장이나 이런 현장에 가면 차라리 그 휘니샤를 한 대 사서 넣어놓으면 쌍발기 못지않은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안전 스위치가 위에 있고요. 안전 스위치가 위에 있기 때문에 on off가 위에서 바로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이거는 자기 키에 맞게 조정할 수 있는 키 높이 핸들입니다. 이런 식으로 자기 키 배꼽에 이렇게 맞춰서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잠그면 여기가 기아 타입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. 기아 타입으로 돼 있죠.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면 흔들려 버리기 때문에 휘니샤는 안 맞습니다. 그래서 이 리프트가 달려 있고요. 크레인이 있으면 항상 이 리프트로 내리고 올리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원판형 휘니샤의 단점은 무겁다는 건데 이 리프트가 있기 때문에 요즘은 크레인을 많이 달고 계시기 때문에 단점을 좀 상쇄할 수 있죠. 날은 이제 36인치고 원판도 36인치입니다. 엔진은 혼다 엔진이고요. 마찬가지로 이제 연료 밸브고 그 다음에 이제 초크입니다. 초크를 사용하고 이거는 on off가 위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됩니다.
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요. 날을 세워가지고 이 핀을 고정합니다. 날을 세워서 작업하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저 핀이 빠져버리기 때문에. 네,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수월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연기가 좀 나는데 이게 이제 머플러가 타는 겁니다. 이제 원래 이제 새 거를 주문하시면 머플러가 좀 탑니다. 오늘은 이제 혼다 5.5마력이 장착된 원판형 휘니샤 36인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